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두칠성입니다. 오늘은 미래 서울의 한강변에서 대형 신축 아파트를 분양받는 세 가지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재개발 단독주택 투자 방법에 있어 가지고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살펴보겠는데요. 첫째, 사십 평대 이상 대형 입주권을 받는 단독주택은 과연 어떤 것일까? 둘째, 단독주택의 필요 감정평가액 수준은 어느 정도 되어야 하는가? 셋째, 아파트 두 채 대형 플러스 이십사 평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자격 요건과 장단점은 무엇일까? 이렇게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한강을 그림처럼 조망할 수 있다면, 혹은 한강의 수변공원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면, 그러한 신축 대형 아파트가 내 것이라면 많은 사람들의 로망일 것입니다. 오늘은 한강을 그림처럼 조망할 수 있는, 그리고 최고의 부촌 지역으로 탈바꿈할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서 단독주택 투자를 통한 한강변 대형 신축을 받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미 개발이 끝난 신축 단지는 제외하고 말씀드립니다. 서울 한강을 그림처럼 조망할 수 있는 개발 지역에 대한 선택지는 몇 개 없습니다. 여의도 재건축과 흑석 뉴타운, 압구정과 반포 잠원의 재건축 지역, 잠실 주공 오 단지와 장미 일, 이, 삼 차 재건축 지역, 한남 뉴타운과 성수 전략정비구역, 그리고 이촌동 정도가 대표적인 지역들입니다. 이런 지역들에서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사십 평대 이상 대형 평수에 대한 인기는 앞으로도 매우 차별적인 가치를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사십 평대 이상 대형 입주권을 받기 위한 조건이라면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사십 평대 이상 분양 세대수 이내에 들어갈 수 있는 감정평가액 순위가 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어느 구역의 총 분양 세대수가 천 개인데 사십 평대 이상이 삼백 개라면 구역 내 감정평가 순위가 대략 삼백 등 안에 드는 물건을 가지면 됩니다. 재건축은 물건 종류와 크기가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감정평가 추정이 쉽지만, 재개발은 물건 종류도 물건 크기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감정평가 분석이 어렵습니다. 재개발은 빌라, 연립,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은 물론 단독주택, 상가주택, 상가 등 물건의 종류도 다양하고 크기와 입지 조건도 차별성이 매우 크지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단독주택이면 사십 평대 이상 입주권을 받을 수 있을지를 추정 분석하는 것은 많은 공부가 필요한 것입니다.
단독주택의 감정평가는 도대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실전 사례인데요. 일단 구역 내 모든 물건에 대한 감정평가 추정을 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공동주택, 즉 아파트, 빌라, 연립 같은 것은 건물의 크기, 준공 연도 이런 것보다는 대지 지분이 몇 평이나 되는가가 중요하고요. 단독주택은 공시지가와 대지 면적이 중요합니다. 공동주택에 대한 감정평가 실전 사례는 제가 그동안 몇 차례 동영상을 올려보았으니 참조 한번 해보시고요. 이번에는 단독주택의 감정평가에 대한 실전 사례 몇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상기표는 서울 한복판의 대규모 재개발 지역인 한남 삼 구역의 단독주택 감정평가 사례입니다. 보시면 대지 이십 평에 주거전용 면적 삼십삼 평 정도 되는 단독주택은 감평액이 구억 구 점 사삼억 원 나와서 삼십삼 평 신축을 받았습니다. 대지 삼십 평에 주거전용 면적 사십팔 평 단독주택은 감평액이 십오억 정도 나왔으며 아파트 두 채를 받았습니다. 비록 감평액 기준으로는 아파트 두 채를 받을 수 없지만 주거전용 면적이 받고자 하는 아파트 두 채의 전용 면적보다 커서 이렇게 아파트 두 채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대지 사십 평의 주거전용 면적 오십삼 평 단독주택은 감평액이 이십억 오천 정도 나왔으며 사십칠 평 아파트를 받았습니다. 이 물건 또한 삼십삼 평 플러스 이십사 평을 받을 수 있으나 사십칠 평 하나만 신청한 조합원입니다. 요약을 하면 사십 평대 이상 아파트를 받기 위해서는 사십 평대 이상 분양세대수 이내에 자기 물건의 감평액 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사십 평대 이상 분양세대수는 구역마다 다르죠. 본인이 생각하는 구역에서 사십 평대 이상의 입주권을 받고 싶다면 사십 평대 이상 분양세대수가 몇 개나 되며 자기 물건의 감평액이 그 분양세대수만큼의 순위 안에 있는지 아니면 벗어나 있는지를 분석해 보아야 합니다. 아파트 두 채, 즉 원 플러스 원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요건과 장단점을 살펴보면요. 대형 평형 플러스 이십사 평을 두 채를 받을 수 있는 자격 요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본인 물건의 감평액이 받고자 하는 아파트 두 채의 조합원 분양 가격보다 높거나 혹은 본인 물건의 주거 전용 면적이 받고자 하는 아파트 두 채의 전용 면적보다 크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본인 물건의 감평액이 삼십억인데 조합원 분양가격이 이십사 평은 십억, 사십칠 평은 십구억이라면 그 두 채의 조합원 분양가격 합산액은 이십구억 원인 바 감평액이 삼십억 이상이라면 두 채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혹은 비교적 큰 대지 면적으로 감평액도 뒷받침이 되면서 예를 들어 주거 전용 면적이 백팔십 제곱미터 정도로 크다면 사십칠 평 전용 면적인 백십팔 제곱미터와 이십사 평 전용 면적인 오십구 제곱미터의 합계인 백칠십칠 제곱미터를 넘기 때문에 사십칠 평 플러스 이십사 평 이렇게 두 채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런 원 플러스 원은 사업성이 열악해서 조합원 숫자 대비 분양 세대수가 적으면 두 채 받을 수 있는 확률은 그만큼 떨어집니다. 추가 분담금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보통 입주 때 한 번에 내야 할 추가 분담금은 자기 물건의 감평액 대비 받는 아파트의 좁은 가격을 빼면 됩니다. 즉 자기 물건의 감평액이 십육억인데 받고자 하는 아파트의 조합원 분양 가격이 십오억이라면 일억을 환급받습니다. 혹은 감평액이 십육억인데 큰 아파트인 사십칠 평을 신청해서 받으면 사십칠 평의 좁은 가격이 십구억 정도라면 추분으로 삼억을 내야 합니다. 원 플러스 원을 받아서 한 채는 본인이 거주하고 다른 한 채는 월세를 놓아서 노후 생활을 보내겠다라는 것도 같이 있을 것입니다. 물론 추가적인 한 채는 이십사 평만 해당된다라는 측면과 이주택 소유자가 되면서 그에 따른 종부세나 양도세 같은 것은 별개의 문제가 되는 바 본인 상황에 따라 결정할 문제가 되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사십 평대 이상 대형 평형을 받기 위해서 단독주택을 투자하고 싶다면 해당 물건의 감정평가 순위가 사십 평대 이상 분양세대수 이내에 포함되는지 분석하십시오. 평형별, 평형별 분양세대수는 기본적으로 서울시 건축심의가 끝나야 확정되는 것이나 대략 공부를 많이 하면 해당 구역의 평형별 세대수는 어느 정도 신뢰도 있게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지역까지는 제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지 않았습니다만 한남뉴타운의 이, 사, 오 구역은 평형별 분양세대수와 조합원 감정평가 순위 분석을 최효율적으로 해놓고 있습니다.
물건의 주소만 알면 그 물건이 몇 평 아파트를 받을 수 있을지, 원 플러스 원을 받을 수 있을지, 추가 분담금이나 환급액은 어느 수준일지 이런 분석을 완료해 놓고 있습니다. 다만 고급 정보인 바 개별 상담을 통해서만 정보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북두칠성 유튜브 채널에는 재개발 감정평가에 대한 고급 정보들이 많은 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을 혹은 네이버 카페인 북두칠성 한남뉴타운 투자연구소에서 참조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부동산 재테크 고급 정보를 얘기해주는 북두칠성이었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